김정은 위원장과 나는 오늘 평양에서 북과 남의 교류와 협력을 더욱 증대시키기로 하였고 민족 경제를 균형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실질적 대책을 만들어 나가기로 했습니다. 남과 북은 올해 안에 동서해선 철도와 도로 연결을 위한 착공식을 가질 것입니다.
이번 현지 공동조사를 효율적으로 마무리하여 북측 철도 시설의 실태를 파악하고 향후 현대화를 위한 기초 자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More than just physical connections. Railway foster confidence among countries because their existence mitigates threat perceptions, thereby promoting peace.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민준입니다. 오늘부터 북한 철도 남북 공동 현지 조사가 시작됩니다. 아침에 서울역을 출발한 우리 측 열차가 잠시 뒤 도라산역에서 환송 행사를 한 뒤 북측으로 넘어가는데요. 오늘 환송 행사 현장과 함께 이번 남북 공동조사 의미와 과제를 전문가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열수 한국군사문제연구원 안보전략실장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 철도 남북 공동조사를 위해서 우리 측 열차가 이제 서울역을 출발해서 도라산역에서 환송 행사를 하고 이제 북쪽으로 향합니다. 북한 철도 남북 공동조사 의미부터 좀 짚어주실까요?
의미가 너무 많아서요.
예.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남북한 간에 끊어졌던 혈맥이라고 할까요? 그것을 이제 이어주는 그 첫 공사의 일환으로서 지금 이제 먼저 공동조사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데서 이제 가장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요. 두 번째는 지금 북한 비핵화 회담이 지금 교착 상태에 거의 빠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뭐 오늘 대통령께서 다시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어떤 활로를 뭐 뚫긴 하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런 착공식이 남북한 간의 협력, 그것뿐만 아니라 북한의 비핵화를 촉진하고 추동시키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 않겠는가, 그런 차원에서 의미가 있고요. 세 번째 의미는 이제 대통령께서 팔 일오 경축사에서 말씀하신 건데 바로 그 동아시아 철도 공동체거든요.
그래서 유럽에서의 철강 공동체가 뭐 이씨와 이씨를 거쳐서 오늘날 유럽연합이라고 하는 이유까지 발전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것처럼 남북한의 이 철도 공동체가 나중에는 우리 동아시아 전체의 안보 공동체 또는 경제 공동체로 그렇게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것을 이제 시작할 수 있는 차원에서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요. 마지막으로는 뭐 저희 희망이기도 하고 또 우리 젊은이들의 희망이기도 할 텐데, 정말 부산에서 또는 목포에서 광주에서 이 기차를 타고 어, 시베리아를 거쳐서 또는 뭐 중국과 몽골을 거쳐서 유럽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날이 곧 올 수 있기를 이제 바라고 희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첫 번째 단계가 오늘 이제 공동조사를 통해서 확인이 되면 철도 현대화 작업을 거쳐서 그것이 연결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의미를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의미도 담겨 있고 또 기대감도 큽니다.
그렇죠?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오늘 일정을 잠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부터 환송 행사, 원래 이게 삼십 분이었는데 또 오십 분으로 늘어났다고 하네요. 아, 오십 분 정도 있을 예정인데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예, 오늘 이제 서울역에서 일단 뭐 한 여섯 시 반 정도에서 출발해서 천천히 오겠죠.
예.
그래서 도라산역에는 여덟 시 정도에 지금 현재까지는 도착하는 걸로 돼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도착하게 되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한 오십 분간 이렇게 이제 환영 행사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여기 철도공사하고 관련되는 우리나라의 주무부처 장관은 두 분이잖아요. 하나는 이제 우리의 통일부 장관이 될 거고, 하나는 이제 건설교통부 장관이 되실 텐데, 이 교통, 어, 건설교통부 장관하고 또 우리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이제 아무래도 환영식을 하게 될 거고요. 환송사를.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이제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철도, 도로니까 이쪽에 관련되는 이제 국회의원들, 또 통일부에 관련되는 외통위 쪽에 있는 그 국회의원들, 이분들이 이제 참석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직접 이제 공사를 담당하게 될 그런 이제 공단에 관련되는 분들이 참석을 해서 환송식을 하게 될 텐데, 그걸 이제 다 하고 나면은 이제 이걸 좀 전문용어로 어, 풀무신고라고 하던데, 출무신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가는 이게 최초의 기관사가 어떤 그 선로를 개통해서 가게 되면 통상 이제 마후라를 이렇게 걸쳐주거든요.
예, 예.
그걸 이제 전문용어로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잘 다녀와라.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걸 해주면 이제 기적을 울리고 판문역으로 이제 가게 되는 것이죠.
예, 우리 측 철도 차량이 기관차를 포함해서 일곱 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 기관차는 북측에 데려다 주고 다시 귀환을 하는 걸로 또 알려져 있고요. 조사 열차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도 궁금하네요.
음, 조사 예찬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총 일곱 량으로 이제 구성이 되는데요.
예.
제일 앞에는 아무래도 이제 기관차가 가야 되니까, 그건 우리는 디젤 기관차거든요. 아주 큰 이제 기관차가 앞에서 끌게 될 거고요. 그 뒤에는 이제 우리가 십팔 일 동안 계속해서 이 북측 철도에 대한 공동조사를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숙식을 다 해결해야 된단 말이죠.
예, 예.
그러려고 하면은 이제 발전차가 같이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발전차가 한 삼백 킬로와트짜리 발전차가 따라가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이 기관차가 움직이려고 하면 디젤 기관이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 유조차가 이제 또 따라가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일 앞에는 기관차, 유조차, 그다음에 발전차, 이것이 이제 움직이는데 꼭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가는 인원들이 우리가 한 이십팔 명 정도 갈 텐데 이들이 이제 사무 보고 잠자고 또 필요한 물도 이제 싣고 가야 되고 자재도 싣고 가야 되는데 그런 열차들이 필요한데, 그래서 이제 객차가 필요한 거고 침식차가 필요한 거고 또 유개 그 화차, 그 화물차가 또 필요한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객차, 침대차, 침식차, 유개 하차 이렇게 포함해서 일곱 량이 가는데요. 갔다가 어, 기관차는 판문역에서 이제 북한 차한테, 기관차한테 넘겨주고 우리 어, 디-, 어, 디젤 기관차는 다시 어, 우리 도라산역으로 돌아오게 되죠.
예. 자, 지난 구월 남북정상회 합의 이후부터 이게 착공도 아니고 조사인데 조사까지 오기에도 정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그동안의 과정을 좀 요약을 해주실까요?
예, 사실은 이제 팔월 달에 이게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 우리가 그 사월 달에 사이칠 판문점 그 공동선언을 통해서 뭐 올해 내로 이렇게 도로, 그다음에 철도 이게 현대화 작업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이제 공동선언에 명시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그 구월 달에 우리 대통령께서 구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아, 북한을 방문을 해서 삼 차 아, 이 남북 정상회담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평양선언을 통해서 올해 내로 이 착공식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때 핵심이었고요. 그 이후에 남북한 간의 고위급 회담을 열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죠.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한 얘기가 사실은 뭐 시월 달까지 다 공동조사를 하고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에는 착공식을까지 한다.
예, 예.
여기까지가 그때 이제 남북한의 고위급 회담을 통해서 결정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공동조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북한 쪽으로 오늘처럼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그 이게 이 소위 말하는 비무장지대를 통과하는 문제는 유엔사의 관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엔사에서 아 이게 지금 북한으로 들어가는 물품 여기에 대해서 좀 한계가 있으니까 아 또 들어가는 것을 좀 보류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일 차 시도했던 것이 실패로 끝났죠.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건가?
예.
그것이 바로 이제 유엔 안전보장이사에서 결정한 유엔 대북 제재와 관련되는 건데, 대북 제재에 대해서 어떤 품목을 정하고 어떤 나라가 이 대북 제재를 잘 이행하고 또 이 대북 제재에 대해서 면제를 해줄 게 뭐고 이걸 결정하는 위원회가 있는데요.
예, 예.
그것이 바로 유엔 안전보장이사의 대북 제재위원회입니다. 그래서 대북 제재위원회에서 우리가 지금 북한으로 가져가야 될 것이 유류. 이거는 이제 우리가 기관차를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요.
예, 예.
이 유류도 가져가야 되고 또 조사를 하려고 하면은 조사 기구들이 필요하잖아요. 이 조사 기구도 가져가야 되고 또 발전기도 가져가야 이게 이제 뭐, 어, 먹고 자고 또 음식 만들고 하는데 다 필요한 거니까 그게 이제 이게 필요하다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미국이 또 독자 제재하는 품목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미국의 독자 제재 품목이 있고 또 유엔 안전보장이사의 집단 제재하는 그 품목이 있어서 양쪽으로 다 이 얘기를 했죠.
예.
최종적으로는 이제 우리 그 조명균 장관이 아, 아, 저기 미국을 가서 어, 폼페이오 국무부 장관하고 만나고 그 뒤에 이제 비건 아, 대북정책 특별대표하고 우리의 그 한반도 교섭본부장하고 같이 만나서 워킹 그룹을 통해서 사실상 우리 그 워킹 그룹 회의가 끝난 뒤에 우리의 그 한반도 교섭본부장이 이제 이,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미국으로부터 어느 정도 양해를 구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곧 시작하게 될 거다라고 이제 발표한 것을 아마 기억을 하실 텐데요. 이런 회의들을 통해 가지고 협조가 다 끝난 거죠. 그래서 미국은 미국대로 이 제재 품목에 대해서 위반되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면제를 해줬고, 또 유엔 안전보장이사는 안전보장이사회의 대북제재위원회에서 면제를 줄 것은 다 면제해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마 십일월 이십삼일 날 아마 면제 결정이 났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다시 돌아와가지고 북한하고 언제부터 이걸 했으면 좋겠는가라고 하는 일정을 이제 협의해야 되니까 그 일정 협의한 날짜가 바로 오늘이죠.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올라가게 되면 이제 뭐 판문역에서 우리 기관차는 돌아오고 북한에 이제 기관차가 끌고 올라가겠지만 이것이 이제 그 경의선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이제 하게 되고 오른쪽에는 이제 동해선이잖아요. 동해선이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될 텐데 천이백 킬로미터를 십팔 일 동안 공동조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처음에 우리는 지금 그 기관차는 다시 돌아오지만 북한 기관차고 오고 북한에도 이제 공동조사 요원들이 들어올 거잖아요. 우리는 이제 이십팔 명이 가지만 북한은 북한대로 뭐 그 정도 인원이 안 온다고 하더라도 이십여 명 가까이 아마 북한도 오게 될 텐데, 그래서 북한도 이 열차가 한 세 량, 그러니까 삼 개 아, 화차가, 화차나 또는 객차가 같이 이제 붙어서 총 이제 아홉 량이 이제 계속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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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게 이 시간 도라산역에 나오고 있고요. 지금 서울역을 출발한 이 조사 열차가 십 분쯤에 아, 열차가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열차가 도착하게 되면은 환송 행사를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아, 자, 북한 철도 남북 공동조사 일정, 남북 조사단이 스물여덟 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조사 일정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네. 이제 오늘 이제 당장 가면 오늘부터는 이제 왼쪽 지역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거든요.
예.
경의선 지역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경의선 지역까지 해서 아마 이게 십이월 십칠일까지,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 공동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예, 예.
그래서 경의선이 먼저 끝나고 나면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공동조사단은 아, 평양까지 와서 평양에서 육로로 이제 우리 아, 한국으로 복귀를 하게.